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주간의 한인사회 주요 소식을 전해드리는 KBN NEWS 주간 브리핑입니다. 프랑스 파리에서 연쇄 테러를 자행한 IS가 이번에는 뉴욕시에서 자폭 테러를 예고하는 새 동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이번 파리 테러 외에도 IS는 지난달 러시아 여객기를 테러하는 등 올해 해외 주요 테러 사건으로 1000여 명 가까이 살해했습니다. 총격이나 집단 처형 등을 포함하면 피해자는 걷잡을 수 없이 더 늘어나겠죠. 뉴욕을 타겟으로 새롭게 공개된 이번 동영상에는 한인타운 인근 34가 거리의 모습도 담겼습니다. 뉴욕시는 아직 구체적인 위협은 없지만 경계를 늦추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IS는 18일 뉴욕시에 대한 자폭 테러 위협을 담은 선전 비디오를 공개했습니다. 새로운 영상에는 맨하탄 한인타운 인근 34가, 헤럴드 스퀘어 등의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공격을 준비하는 자폭 테러범과 수류탄을 들고 있는 대원들이 등장하는 중간중간에 맨하탄의 패밀리 레스토랑과 한인타운 인근의 의류 판매점 외부를 촬영한 장면이 나왔습니다. 또 폭발물이 조립되는 장면과 자폭 테러범이 폭발물 벨트 위로 자켓에 지퍼를 채우는 장면도 포함됐습니다. 특히 선전 영상 초반과 말미에는 13일 발생한 파리 연쇄 테러에 대해 연설하는 프랑수아 올랑드 프랑스 대통령의 모습이 실렸습니다.
Of Paris.
새로운 영상에 뉴욕 시민들은 제2의 9.11 테러가 재발하는 것이 아니냐는 우려를 보이고 있습니다.
Our two cities are so close and we feel so much together. We have deployed NYPD contingents to key French government and community locations around New York City.
이에 대해 뉴욕 경찰 대변인은 성명을 발표하고 영상에 등장하는 장면 몇몇은 과거에도 공개된 적이 있다며 뉴욕시에 대한 구체적인 위협은 없지만 경계를 늦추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And the Consul General and the ambassador have expressed their gratitude for that support. It's important to know that we have to be resolute.
앞서 IS는 지난 13일 파리 테러 직후 미국의 수도인 워싱턴 DC를 타격하겠다는 경고 영상도 공개한 바 있습니다. KBN과 채널K가 함께하는 경로잔치 늘 푸른 인생이 18일 뉴저지 팰리세이즈팍 파인플라자에서 열렸습니다. 늘 푸른 인생은 경로사상을 고취시키기 위한 행사로 매년 열리고 있는데요. 행사에는 300여 명의 뉴욕 뉴저지 어르신들이 참석하고 모처럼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금홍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올해로 네 번째를 맞이하는 늘 푸른 인생은 뉴저지 한인 색소폰 동호회의 흥겨운 연주로 문을 열었습니다. 지난 뉴저지 추석맞이 대잔치에서 KBN이 주최한 나도 가수다에서 인기상을 수상한 임명춘 씨가 무대에 올라 프로 못지않은 실력을 뽐내며 어르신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했습니다.
이종철 팰리세이즈팍 부시장도 그동안 숨겨놨던 끼를 마음껏 발산하며 어르신들의 어깨를 들썩이게 했습니다. 한국국악협회 미 동부지부 회원들의 멋들어진 민요 가락과 화려한 한국 전통무용으로 공연이 최고 절정에 다다랐습니다.
우리의 소리, 우리의 얼 항상 기억해 주시고 여러분들 항상 사랑해 주시고 깊은 배려 주시기를 감사합니다. 그래서 내년에도 더 좋은 공연 모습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KBN과 채널K가 함께하는 경로잔치 늘 푸른 인생은 경로효친 사상을 확산시키고 어르신들의 노고에 감사드리는 사회적 분위기를 조성하고자 매년 개최하고 있습니다. 경품 추첨을 통해 어르신들에게 경품이 주어지고 경품을 거머쥔 어르신들의 얼굴에선 웃음이 떠나질 않았습니다.
이제 멀리 타국에 와가지고 외롭고 한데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내용도 충실하고 작년에도 했죠? 네, 너무너무 좋았어요. 고맙습니다. 프로그램도 잘 된 것 같아요.
늘 푸른 인생은 한국을 그리워하는 어르신들께 한국의 전통문화를 통해 한때나마 고향의 향수를 달래고 어르신들의 마음을 훈훈하게 덮였습니다. KBN NEWS 금홍기입니다.
내년 4월 치러지는 제20대 국회의원 선거에 참여하기 위한 선거인 등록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뉴욕과 뉴저지를 비롯한 전 세계 곳곳에서 유권자 등록을 독려하는 운동이 활발히 펼쳐지고 있습니다. 금홍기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2012년 치러진 4.11 총선에서 뉴욕 지역 재외국민 총 유권자는 14만 5,120명. 이 중 재외국민 선거인 등록을 마친 유권자는 3%대로 매우 저조했습니다. 투표율도 4,606명의 등록자 가운데 투표한 유권자는 1,745명으로 등록자 대비 투표율은 37.89%의 저조한 투표율로 선거를 마무리 지었습니다. 저조한 투표율은 뉴욕 지역이 넓은 관할에 비해 투표소가 한 곳에 불과했고 영주권자는 유권자 등록과 투표를 위해 뉴욕 총영사관을 두 번이나 방문해야 하는 등 번거로운 절차 때문으로 분석됐습니다. 내년 4월에 치러지는 선거부터는 재외선거법 개정으로 인터넷으로 유권자 등록 등이 가능해지면서 등록률이 지난 선거 때보다는 높아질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또 전 세계적으로 재외국민 유권자 100만 명 등록운동이 전개되고 있어 등록률과 투표율이 높아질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뉴욕과 뉴저지에서도 재외동포처 신설 뉴욕 추진위원회와 뉴욕 한인직능단체협의회가 공동으로 재외국민 유권자 100만 명 등록운동에 돌입했습니다.
한 표의 그 투표권 이걸 행사하는 것이 우리의 목소리를 내는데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모두들 등록을 하시고 투표까지 이어질 수 있는 그런 좋은 성과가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입니다.
두 단체는 앞으로 뉴욕과 뉴저지 일대 한인교회와 송년 모임 등에서 유권자 등록 홍보 활동을 활발히 진행해 나간다는 계획입니다.
지난 일요일부터 시작해서 2월 13일까지 이루어지기 때문에 많은 행사 기간 중에나 또 교회에 또 저희들이 직접 방문을 해서 많은 동포들에게 이 선거인 등록에 대해서 알리고.
재외동포처 신설과 선천적 복수국적 제도 개선 등 해외 한인들의 요구사항을 관철시키기 위해서는 한인들의 단합된 힘을 보여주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해 보입니다. KBN NEWS 금원기입니다.
그동안 인근 상인들과 주민들의 애를 태우던 먹자골목 교량공사가 다시 시작됐습니다. 뉴욕시 교통국은 이달 말부터 문제 교량을 완전히 철거하고 새롭게 교량을 짓는 공사에 착수한다고 밝혔습니다. 뉴욕시 교통국은 최근 149가 교량 공사를 위한 건설업체와 계약을 맺고 오는 30일부터 공사에 들어가기로 결정했습니다. 공사 방식은 2010년 3월 보수공사를 한 후에도 안전 문제로 개통이 지연됐던 현재 교량을 완전히 철거한 후 신설하는 방식입니다. 계획대로 공사가 진행될 경우 교량이 폐쇄된 지 6년 3개월 만인 내년 6월 말에는 늦어도 재개통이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롱아일랜드 레일로드 철로 위를 가로지르는 이 다리는 평소 먹자골목을 오가는 교통량이 많은 2차선 왕복도로였습니다. 하지만 재개통이 지연되면서 지역 한인 상인들의 비즈니스에 막대한 타격을 주고 있다는 지적이 잇따라 제기됐고 지역 상인들과 정치인들은 대책 마련을 강하게 촉구해왔습니다. 특히 지난달부터 먹자골목 한인 상인들은 149가 교량 재개통 지연에 따른 피해 보상을 요구하는 집단 소송 준비에 들어갔습니다. 한편 지역 정치인들은 오는 19일 149가 교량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착공 관련 계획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플러싱 노던 블러바드 156가 선상에 추진 중인 코리아타운 플라자 프로젝트가 무산될 위기에 처했습니다. 주민들의 지지를 이끌어내는 데 실패하면서 결국 뉴욕시 교통국은 예정된 주민 공청회도 일단 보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뉴욕시 의회의 한 소식통은 16일 뉴욕시 교통국 관계자의 말을 인용해 코리아타운 플라자의 주민 공청회가 보류됐다고 전했습니다. 프로젝트가 지역 주민들의 충분한 지지를 받지 못하고 있는 만큼 공청회를 올해 안에 열지 않기로 했다며 따라서 커뮤니티 보드 7도 이번 안건을 표결에 붙이지 않을 것으로 안다고 덧붙였습니다. 뉴욕시 교통국은 이와 같은 사실을 퀸즈 한인회 측에 이번 주 중 통보할 예정입니다. 이에 따라 일각에서는 코리아타운 플라자 프로젝트가 사실상 백지화된 것이 아니냐는 우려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를 주도해온 퀸즈 한인회가 앞으로 뉴욕시 교통국을 어떻게 설득하느냐가 남아있지만 뉴욕시 교통국의 보류 결정으로 프로젝트가 무기한 표류될 위기에 처했다는 게 대체적인 분위기입니다.
이와 관련해 뉴욕시 교통국 관계자는 퀸즈 한인회 측에서 프로젝트를 위해 기금 모금을 했다는 사실을 알고 있다며 좋지 않은 소식을 전하게 돼 유감스럽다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뉴욕타임즈가 론킴 의원과 관련해 제기한 의혹 보도에 오류가 있었다고 인정했습니다. 17일자 신문에 정정 보도를 내고 사실과 다른 부분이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론킴 뉴욕주 하원 의원에 대해 의혹성 보도를 실었던 뉴욕타임즈는 17일 해당 기사가 일부분 잘못된 정보를 담고 있다며 정정 기사를 실었습니다. 뉴욕타임즈는 지난 9일 론킴 의원이 네일업주들로부터 선거기금을 기부받은 뒤 주정부의 네일업소 종업원 보호법에 대한 입장을 바꿨다는 내용의 기사를 보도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정정 보도에서 지난 9일자 기사에 잘못된 정보가 담겨 있다며 뉴욕 한인 네일협회의 기부금 내용의 일부를 정정했습니다. 신문은 이상호 뉴욕 한인 네일협회 회장을 인용해 지난 7월 네일협회 기금 모금 행사에서 김 의원을 위해 6만 달러가 모금됐다고 전했지만 이 회장은 그 액수가 모금된 총액이며 실제로 김 의원에게 기부된 금액은 2만 5천여 달러라고 밝혔다고 정정했습니다. 한편 김 의원은 당시 신문과의 인터뷰에서 기부된 2만 5천 달러 가운데 한인 네일협회 측에 5천 달러를 반환했고 중국인 네일협회로부터 받은 2천 달러도 돌려주었다고 밝혔습니다.
친딸을 방화 살해했다는 누명을 쓰고 25년간 옥살이를 한 이한탁 씨의 재판이 결국 종결됐습니다. 검찰은 이 씨에 대한 연방 대법원의 항소를 포기했습니다.
25년 전 이한탁 씨를 방화와 살해 혐의로 기소했던 펜실베니아주 먼로 카운티 검찰이 이 씨에 대한 연방 대법원 항소를 포기했습니다. 지난 8월 제3순회 연방항소법원은 이 씨의 유죄 판결과 그에 따른 형벌을 무효화하고 보석 석방을 승인했던 하급법원의 판결을 유지한다고 판시한 바 있습니다. 1989년 사건 당시 담당 검사였던 데이빗 크리스틴 검사장은 이 씨의 유죄 판결을 입증하기 위해 충분히 노력했지만 그 판결을 유지할 법적 가능성은 이제 희박해졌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검찰의 항소 포기로 25년 동안 진행돼온 이 씨의 법적 공방은 결국 막을 내렸습니다. 이 씨의 변호를 맡아온 피터 골드버거 변호사는 오랜 세월을 끌어온 슬픈 사건이 이제 막을 내리게 됐다며 조만간 중부지법에서 이 씨 재판의 종결을 알리는 판결문이 발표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한편 지난해 8월 보석으로 풀려난 뒤 플러싱 모처에서 지내고 있는 이 씨는 정기적으로 가족들을 만나며 생활하고 있습니다.
시니어를 위한 건강보험인 메디케어 파트 B의 내년 보험료 인상폭이 당초 예상보다 줄었습니다. 소셜 연금도 동결되면서 보호 대상자들의 Part B 보험료는 동결됐습니다.
연방 메디케어 메디캘 서비스 센터는 내년 소셜연금이 동결되면서 연방법이 정한 보호 대상자에 한해 내년도 메디케어 Part B 보험료를 인상하지 않기로 결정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보호 대상자는 Part B 가입자 5,200만 명 중 70%에 해당합니다. 이들은 내년 보험료로 올해와 같은 월 104달러 90센트가 적용됩니다. 하지만 나머지 30%에 대한 보험료는 인상됩니다. 보호 대상자가 아닌 Part B 가입자는 내년에 처음 Part B에 가입하거나 현재 소셜연금을 받고 있지 않은 경우, 또 메디케어 메디캘 동시 수혜자이거나 소득과 관련해 높은 보험료를 납부하는 경우입니다. 이들은 Part B 보험료로 월 121달러 80센트가 부과됩니다. 하지만 지난주 오바마 대통령이 서명한 예산안에 따라 인상폭이 완화되면서 당초 예상했던 월 159달러 30센트보다는 40달러가량 줄었습니다. 단 소득이 높은 가입자는 소득에 따라 더 많은 보험료를 내야 합니다.
블랙 프라이데이를 앞두고 미국 소매업계는 말 그대로 판매 전쟁에 돌입했습니다. 올해는 경기 회복으로 소비자들의 주머니가 쉽게 열리지 않을까 하는 기대가 나오고 있는데요. 그래서인지 할인폭과 범위도 지난해보다 커졌습니다. 평균 40%가 넘는 할인율이 전망되지만 세심한 가격 비교 없이 하는 충동 구매는 피하셔야겠습니다. 가격 부풀리기나 이월 상품의 재고 처리 등 상술도 있기 때문에 꼼꼼히 살펴보시고 합리적인 구매를 하시기 바랍니다. KBN NEWS 주간브리핑 여기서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